임금체불 소송 결과 결국 원고패로 사건이 종결되었다. 내가 나의 억울함을 판사님께 충분히 설명 못한 건지, 그걸 입증할 증거가 부족했는지, 적절한 판례들을 찾지 못한 탓인지, 아니면 원래 법이 그런 건지, 상대방 변호사가 뛰어난 변호사였던 건지, 고용노동부 진정에서 혐의 없음이 난 게 큰 건지, 판결문을 받아보지 못해서 알 수는 없다. 억울하고 아니고를 떠나서 법치주의 국가니까 판결을 받아들일 수밖에. 그래도 이번 일로 배운 게 참 많다. 고작 200만 원도 안 되는 돈 주기 싫어서 1000만 원 주고 변호사를 고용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깨달았고, 믿을 건 문서뿐이라는 절대불변의 진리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겸사겸사 재판에 대한 지식도 늘었다. 민사소송 접수하는 방법이랑 청구 취지 쓰는 방법이랑 준비서면 작성하는 방법이랑 정보공개 청구하는 방법 등등. 주위에서는 항소해보라고 한다. 괘씸하기도 하고 항소 기각돼도 큰 리스크가 없으니 항소를 한 번쯤은 해볼 수도 있을 법한데 그냥 안 하기로 결정했다. 심력 소모도 심하고 시간을 너무 낭비하는 것 같다. 무엇보다 가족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게 싫다. 뭐 패배자의 비겁한 정신승리일 수도 있긴 한데 그냥 그런 더러운 인연과는 더 이상 안 엮이는 게 난 듯하다. 아무튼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니 후련하다. 패소했으니 짜잘한 배상 문제가 남아있긴 한데 워낙 소액 재판이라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다. 그냥 주식 투자 잘못해서 손해봤다고 생각하자. 아무튼 N사 대표 LTHC 그리고 SSJ 변호사님 만나서 더러웠고 앞으로 남은 인생에서 다시 만나지 맙시다.